아멘. 오늘 신명기 8장 말씀을 통하여서 광야에서 배워야 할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할 때 20세 이상의 성인들은 광야 40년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광야 길에서 이제 광야에서 그들의 생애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그 출애굽한 1세대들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다면 굳이 모세에게 정탐꾼을 보내어서 그 땅을 탐지하자고 요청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 신뢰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모든 신들을 다 쳐부수고 또 당대 가장 강한 제국인 애굽 왕 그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를 하나님께서 다 멸해 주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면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아무리 그들을 공격해 온다라고 할지라도 애굽의 군대, 당대의 제국을 피하신 하나님께서 능히 그 가나안의 족속들을 피하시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생애를 마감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그러면 그 당시 20세가 되지 못하였던 그들의 자녀들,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에 광야 길에서 태어난 그 어린 세대들은 그들에게 있어서 광야가 주는 의미가 무엇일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부모의 믿음이 없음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자녀들이 광야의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통하여서 부모의 벌을 받는 것과 같이 그들이 그 벌을 받는 시간이 광야의 시간이었을까요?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세대들에게 있어서도 광야의 시간은 분명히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필요한 시간들이죠. 이 세대들에게 광야의 시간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훈련하는 시간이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2절 말씀에 40년 동안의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너를 낮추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시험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즉 광야의 시간의 정의를 내려주고 있죠. 그것은 바로 시험하는 시간, 훈련하는 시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범죄하였을 때 그 범죄의 가장 큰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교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치 아니하고 나의 생각, 나의 결정대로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그 인간의 심연 가운데 깔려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최초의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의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그것은 지극한 교만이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고 하나님 말씀에 내가 굳이 순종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충분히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인간의 교만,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불순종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이러한 죄의 습성이 태어나면서부터 존재합니다. 인간이 자신이 가진 교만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없고 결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너를 낮추기 위한 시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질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고 능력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광야의 시간에 있어서 중요한 훈련의 첫 번째 내용은 겸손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훈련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광야를 통해서 때로는 주리게 하시고 자신의 한계에 깊이 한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어려운 상황도 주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는 것을 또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광야를 통하여서 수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그들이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조상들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만나를 먹게 하시고 40년 동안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40년 그 광야의 길 가운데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으로 먹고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모든 필요에 하나님께서 대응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서기 위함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서 훈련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땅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분명히 깨달아 알 때 그들의 모든 불신앙의 요소들이 제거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되어지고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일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얻고 누린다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 가운데 있다라면 또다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을 또한 후반절 말씀에는 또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인생에 있어서의 광야의 시간이 있죠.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 누리게 되는 풍성한 시간들도 우리 인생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광야에서 우리가 그 시간들을 통과할 때 겸손을 배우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를 공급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 광야의 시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풍성한 시간을 만날 때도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여지지 않고 그 풍성함 가운데서 늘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모든 약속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사명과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광야이든지 풍성한 가나안 땅이든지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늘 겸손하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훈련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로 모두가 세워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마음이 교만해지지 아니하고 겸손해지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는 이 말씀 붙들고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우리 교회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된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들이 심령이 가난하여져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또 우리 로뎀나무 교회가 많은 이 지역 주민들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들을 보살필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정병산 선교사님, 천홍백, 임명은, 이호순, 배은희, 김윤경, 김윤미, 김현철, 이상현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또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가 속해 있는 목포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